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어, 금요일 케이비 리브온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대구 수성구는요, 영 퍼센트로 보합세를 보였네요. 전세가, 전세가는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고요. 호가 중심 조사이기 때문에 실거래가랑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팔 점 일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자, 지난 한 주간 수성구의 실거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실거래 건수 네 건밖에 없네요. 자, 매호동의 신매역 우방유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팔천만 원의 직거래입니다. 수성구 네 건 모두가 직거래입니다. 자, 최고가는 사억 천오백만 원이었으니까 삼천오백만 원 저가에 거래는 됐고요. 층수가 사 층이기 때문에 이건 가격을 낮춰서 했다기보다는, 어, 층간 격차가 아닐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사월동의 사월보성 전용 백삼십사 제곱미터 중대형 평수죠. 오억 구천만 원의 직거래가 있었습니다. 이전 최고가는 오억 육천이었습니다. 삼천만 원 오른 가격에 구 층 물건 거래가 됐네요. 자, 황금동, 어, 황금동 해피하우스 투인원 전용 삼십구 제곱미터 두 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일억 육천팔백사십. 얘는 지금, 어, 음, 이거, 어, 시공사에서 그냥 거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최고가는 삼억이었습니다. 이 삼억 거래가 사실 저는 좀 의심스럽긴 한데요. 일억 육천팔백사십만 원에 두 건 거래가 됐습니다. 전용 삼십구 제곱미터니까 소형이죠. 중구 보시겠습니다. 중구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로 하락세를 보였고요. 전세는 영 퍼센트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구 점 팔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네요. 칠십일 퍼센트에서 좀 내려왔죠. 자, 중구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어, 두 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자, 남산동의 극동스타클래스 남산 전용 백일 제곱미터 삼십팔 평형쯤 되겠죠. 자, 육억 천만 원에 이것도 직거래입니다. 최고가 육억 이천구백에서 천구백만 원 저가의 십이 층 물건 거래가 됐고요. 동인동 사가 동인, 동인동 삼정그린코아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사억 삼천만 원. 최고가가 사억 삼천오백이니까 십삼 층이니까 오백만 원 정도 저가에 거래된 거 하락 거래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구 지난주 실, 일주일간 실거래 두 건 거래 있었습니다. 지금 삼월달 대구 거래가요, 엄청나게 많이 줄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남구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남구 매매가, 전세가 둘 다 영 퍼센트대로 보합세를 유지했네요. 전세가율은 칠십 점 칠 퍼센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남구 지난주 실거래 한 건도 없습니다. 일주일 동안 거래 건수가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호가는 그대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달서구 음, 매매호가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이고요. 전세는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입니다. 그래서 매매가가 굉장히 많은 하락을 보인 게 되겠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사 점 팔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십사 점 팔 퍼센트 전세가율이면 엄청나게 높습니다. 자, 지난주 실거래 보시겠습니다. 달서구 본동 그린맨션 삼 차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사억 육천이니까 거의 일억 가까이 하락한 거래입니다. 자, 상인동 상인역 모아 엘가 파크뷰 전용 칠십이 제곱미터 사억에 거래가 됐네요. 십칠 층 물건인데요. 뭐 저층도 아니고 최고가 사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구천구백만 원 하락한 거래입니다. 굉장히 많이 내렸죠. 거의 비율로 따지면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 거래가 되겠습니다. 용산동 성서 육주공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 일억 육천만 원 거래고요. 최고가 일억 칠천오백에서 천오백만 원 저가 거래입니다. 한 팔, 팔, 구 퍼센트 하락한 거래 가격이 되겠습니다. 자, 월성동 월성우방타운 전용 백삼십사 제곱미터 사억 천만 원에 십사 층 물건이고요. 자, 직거래입니다. 최고가에서 어, 사천만 원 저가 거래죠. 이것도 십 퍼센트가 좀 안 되는 가격 저가 거래가 나왔습니다. 자, 유천동의 대곡역 화성파크드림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에 십 층 물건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 사억 이천이백오십이니까 칠천만 원이나 떨어진 가격이네요. 오, 십 층이니까 저층은 아니고요. 중층쯤 되겠죠. 오, 이건 하락이 좀 커 보입니다.
어, 달서구 이곡동의 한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에서 오천만 원 저가입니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가격이고요. 어, 층수가 사 층이죠. 조금 층간 가격 격차도 조금 있고 뭐 십 퍼센트 정도 보신다면 한 오 퍼센트 하락 거래가 됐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호산동의 삼성한국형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팔천칠백만 원, 이전 최고가와 같은 거래 금액인데 여기 또 사 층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요거는 오히려 저층인, 저층인데 이전 최고가와 같다라고 하면 오히려 상승 쪽으로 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구십구 년 준공이니까 이십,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차가 되겠네요. 자, 달서구 실거래 확인해 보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서구 보시겠습니다. 서구는 영 퍼센트로 보합이고요. 전세가율, 전세 변동률도 영 퍼센트로 보합이네요. 전세가율은 육십이 점 삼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두 건 거래가 있었고요. 자, 두 건 거래 모두 신고가 거래가 나왔네요. 자, 내당동의 삼익 뉴타운 전용 사십육 제곱미터는 이전 최고가에서 백만 원 오른 이억 사천만 원의 거래가 나왔습니다. 자, 평리 롯데캐슬 전용 구십구 제곱미터 삼십칠 평형, 팔 평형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직거래인데요. 이전 최고가와 같은 거래 금액 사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물건이 칠 층이니까, 어, 로얄층에 비해서 앞 사억 거래가 로얄층이라면 오히려 가격이 상승한 걸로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서구 두 건 거래 내역 확인해 보셨고요. 자, 동구, 어, 매매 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각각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사 점 일 퍼센트, 굉장히 높죠. <clears throat> 자, 동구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성지각산 전용 오십 제곱미터가 구천이백만 원, 최고가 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가량 내렸죠. 자, 검사동의 문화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 일억 육천삼백만 원, 사 층 물건이네요. 최고가 일억 팔천사백에서 이천백만 원 저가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괴전동의 안심역 삼정그린 쿼드 베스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어, 삼억 삼천, 최고가 사억 팔천이니까 일억 오천만 원 이상 하락 거래입니다만 직거래라, 직거래로 거래가 됐네요.
자, 방촌동의 우방강촌, 방, 우방강촌마을 일 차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이천이백만 원으로 어, 이전 최고가에서 팔백만 원가량 올라서 거래가 됐습니다. 서호동의 골든캐슬 이십일 제곱미터 오천사백만 원 거래, 어, 이전 최고가에서 사백만 원 오른 거래가 발생을 했고요. 삼 층이네요. 숙천동의 대구혁신도시선 이다음 사 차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천오백만 원, 이전 최고가에서 사천삼백만 원, 거의 십 퍼센트 정도 저가인데 일 층이죠. 그래서 이 정도 가격 격차는 층간 격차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신기동의 화성, 어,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이전 최고가에서 사천사백만 원, 거의 뭐 <clears throat> 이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세를 보였는데 층수가 이 층입니다. 그래서 층간 격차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잡아주면, 어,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락 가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신서동 동화해오름타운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억 천만 원 거래고요. 삼천삼백만 원 저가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건 십삼 층이니까 저층 가격 격차보다는 좀 더 나는 것 같죠? 이건 약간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서동, 신서동이, 신서동 신일 해피트리 전용 백이십구 제곱미터. 중대형 평수 가격들은 별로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이전 최고가에서 삼천만 원 오른 가격입니다. 한 칠 퍼센트가 정도 올랐죠. 어, 신천역 까사밀라, 요건 거의 도상이죠. 이, 전용 이십 제곱미터 칠천오백, 이십사 제곱미터 칠천칠백에 각각 거래했었고요. 이전 최고가에서 천만 원, 구백만 원 저가에 각각 거래가 됐습니다. 자, 동구 실거래 내역 확인해 보셨고요. 자, 북구는, 어, 상승을 보였네요. 영 점 영일 퍼센트. 북구가 지금, 어, 이천이십육 년까지 입주 물량이 가장 적은, 어, 지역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북구 쪽은 입주 물량이 지금 전체적으로 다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에서는 좀 적은 지역에 해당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 보였고요. 전세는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을 보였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변동이 없는 것에 해당할 겁니다. 자, 전세가율 칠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엄청나게 높습니다. 자, 실거래 내역 보시면 북구는 지난주에 거래 내역이 유성청구 일억 이천이백 직거래고요. 천팔백만 원 저가입니다. 칠곡 한양 이 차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일억 팔천오백만 원, 요건 거의 육천만 원 정도 내렸죠.
칠곡 한양 이 차는 가격이 하락세를 좀 보인 것 같습니다. 십오 층이니까요. 자, 구암동의 그린빌 삼 차 전용 삼십구 제곱미터는 백만 원 저가에 거래가 됐고요. 그린빌 사 차 오십구 제곱미터는 천사백만 원 저가에 거래가 돼서 이억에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구암동 칠곡 미래타운 전용 백삼십사 제곱미터, 음, 중대형이죠. 삼억 사천팔백만 원, 그래서 사천이백만 원 저가인데 층이 육 층이라서 뭐 이 정도 같으면 십 몇 퍼센트 정도, 십이, 삼 퍼센트 정도 격차니까 층간 격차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칠곡 한라타운 이 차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일억 오천삼백만 원 거래, 어, 천구백만 원 저가 거래가 발생을 했네요. 요거는 뭐 십이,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한 것 같습니다. 대연동 대연 휴먼시아 이 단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삼억 천만 원, 오천만 원 저가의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clears throat> 십구 층이니까 뭐 저층은 아니고요. 이 정도 같으면 가격이 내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변동 유니버시아드 선수촌 이 단지 칠십삼 제곱미터 천만 원 저가의 거래가 발생을 했고요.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동천동 동화 골든빌 전용 오십팔 제곱미터 이천육백만 원 저가인 이억에 십오 층 물건 직거래가 있었고요. 복현 푸르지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요거는 많이 내렸습니다. 구천오백만 원 떨어진 사억 이천오백만 원의 십 층 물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사수동 금호서한이다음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요건 뭐 천사백만 원 저가네요. 이 정도 변동폭은 뭐 하락이라고 보기 좀 그렇고요. 서변동의 동, 동서변 월드메르디앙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천만 원 저가의 십삼 층 물건 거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서변동 영남 네오윌블루 전용 백이십팔 제곱미터 이천백만 원 저가 물건인데요. 이 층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하락은 아닌 거라고 보여집니다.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가격 변동이죠. 어, 화성 리버파크 일 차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억 칠천만 원, 팔백만 원 저가의 팔 층 물건 거래가 됐고요. 어, 전용 백이십오 제곱미터는 삼억 육천만 원, 구 층인데도 불구하고 이전 최고가에서, 어, 삼천오백만 원, 십 퍼센트 이상 오른 가격에 거래가 발생을 했네요. 태전동 한신중앙 삼십육 제곱미터 팔천팔백오십만 원 삼 층 물건 거래가 있었고요. 이전 최고가에서 천, 천, 한 사오백만 원 저가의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팔달동 대백 인터빌 전용 삼십구 제곱미터 일억 삼천오백, 최고가에서 이백만 원 저가, 칠 층이니까 뭐 하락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어, 북구에도 대형은 가격이 좀 올라가는 경향을 보였네요.
자, 달성 서구 보시겠습니다. 서구는 영 퍼센트, 전세도 영 퍼센트 보합세를 유지를 했네요. 아, 보셨죠? 달성군 보시겠습니다. 달성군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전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 어우, 굉장히 많은 하락을 보였습니다. 지금 달성군의 전세가 하락세가 조금, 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세가율은 칠십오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달성군을 가보시면 지금 아파트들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어, 구지면 달성 화성파크드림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천만 원 저가에 거래가 됐는데 일 층이죠. 그렇다면 하락이라고 보시긴 어려울 것 같고요. 어, 대구 국가산단 줌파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천오백만 원 저가가 발생했습니다. 이십일 층이기 때문에 저층, 저층의 그 마이너스 프리미엄은 아니니까요. 요건 하락이 조금 낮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농고, 논공읍의 평광현대 사 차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오천오백만 원의 사 층 물건 거래가 됐고요. 어, 요거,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없는 데라서, 어, 일 층이 더 비싸고 사 층이 더 싸게 나올 겁니다. 자, 논공 성원아파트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칠천만 원에 오백만 원 저가 거래 발생했고요. 삼십구 제곱미터 사천칠백만 원, 이백만 원 저가에 거래 발생했고요. 어, 육천육백만 원, 요거는 천, 아, 구백만 원 저가군요. 그 구백만 원 저가에 거래 발생했습니다. 논공 청구타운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가 발생해서 팔, 어, 최고가에서 팔백만 원 저가고요. 평광현대 삼천육백만 원 일 층 물건이네요. 이전 최고가에서 천사백만 원 저가입니다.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 이십 퍼센트가 훨 넘죠. 강창 한, 다사업의 강창 한스콤파니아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일억 삼천팔백만 원, 최고가에서 이천이백만 원 저가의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어, 근데 직거래입니다. 죽곡 삼정 그린 코아더 베스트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어, 십삼 층 물건인데요. 사억 이천오백 많이 내렸네요. 칠천삼백만 원이나 떨어진 가격입니다. 십삼 층이니까 뭐 저층 마피는 아닌 것 같고요. 하, 가격이 좀 하락한 것 같습니다. 에코폴리스 동아 아이위시 삼 차 전용 칠십육 제곱미터 하락입니다. 삼억 이천 이십삼 층 물건이고요. 이전 최고가에서 칠천오백만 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 가격이 되겠습니다. 어, 대실역 태왕 아너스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 이억 구천팔백만 원 거래고요. 최고가에서 삼천오백만 원, 거의 십 퍼센트가 넘는 가격 하락세죠. 십사 층입니다.
옥포읍의 옥포지구 서한 이다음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억 팔천만 원에 이십 년 준공이니까 이제 처음 돌아가는 것 같은데요. 이전 최고가에서 거의 육천만 원 가까이 오른 가-, 거래 가격의 신고가 거래가 나왔습니다. 자, 달성군까지 실거래 내역까지 확인해 보셨고요. 어, 시세 전체 평균 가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수성구는 육억 팔천이고요. 중구 오억 삼천, 남구 삼억 구천, 달서구 삼억 팔천, 서구 삼억 육천, 동구 삼억 이천, 북구 삼억 천, 달성군 이억 팔천만 원 지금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동별로 어떤 변화를 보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수성구 파동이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네요. 그 외의 지역은 대부분, 어, 하락세가 좀 많고요. 어, 달서구 본동 마이너스 영 점 사이, 월성동 영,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화원은 마이너스 영 점 삼삼. 대체로 보시면 보합이 꽤 많고요. 어, 하락이 일부 동별로 나타나고 있는 게 보이실 것 같습니다.